살아가면서 세상에 휩쓸려 살아가는 인생인데 하늘의 놀라운 영광의 자리, 그 자리를 바라보며 사는 하늘의 시민권자로 우리를 세워주셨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값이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는 그 값을 치르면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가 그 예수를 주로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이 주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죽음은 헛된 죽음이 아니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자리가 우리에겐 반드시 하늘나라에, 하늘나라를 향하는 귀한 하나님의 과정으로 쓰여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참 완악합니다. 자꾸 내가 무언가를 해준다라고 생각하는 교만의 자리가 있어요. 특별히 믿음의 자리로 바라봐야 되는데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자꾸 내가 무언가를 해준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요, 우리 안에 굉장히 교만한 자리에 서게 됩니다. 즐거움이 사라집니다. 나는 해주는 사람이니까, 나는 뭔가 희생하는 사람이니까, 나는 교회를 위해서 뭔가 헌신하는 사람이니까. 여러분 그러다 보면요, 나는, 나는, 나는 그러다가 결국에는 조그마하게 내 뜻과 다른 일에서, 또 내가 계획한 것과 다른 일에서, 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당황스러운 일 앞에서 우리는 분노하거나 되게 억울해하거나 심하게 낙심해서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보고 하랬냐? 네가 좋아서 한다 그랬지. 내가 너에게 모든 걸 주었다는 것 하나만으로 네가 서원하며 서약하며 사명을 가지고 한 거지. 내가 언제 하라고 했니? 너 안 해도 돼. 너 안 해도 할 사람이 많아. 이게 사실은 내가 뭔가 하나님한테 하는구나, 내가 목회자로 헌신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내가 최선을 다한구나 라고 생각하는 저에게 주시는, 종종 주시는 음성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없어서 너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서 우리를 사용하셨을까요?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여러분 그런 거 아니죠. 하나님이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아끼시는지, 야 이거 정말 좋은 일인데, 여러분도 좋은 곳, 좋은 일, 맛있는 걸 먹으면 꼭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 좋은 곳, 좋은 일, 맛있는 것을 먹고 싶어 하겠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우리를 동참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을 놓치면, 다시 얘기하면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를 놓치면 여러분 우리는 엄청나게 완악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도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우리는 자꾸 잊어요. 우리는 나그네로 왔거든요.
그러면 나그네로 왔는데 우리가 이 땅의 모든 걸 소유한 사람처럼 살아가요. 우리는 지나가야 될 인생인데 이것이 전부라고 착각하며 살아가요. 남편도 내 것 같고, 자녀들도 내 것 같고, 아내도 다 내 것 같고, 그냥 뭐 다 내 거예요. 내 교회, 내 교회라는 생각이 나쁘거나 내 가정이 나쁜 건 아니지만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교만한 자리에 서 있을 때가 참 많아요. 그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포도원이라는 개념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포도원을 농부에게 맡겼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에게 맡긴 거예요. 어쩌면 그것이 오늘 예수님을 향하여 굉장히 나쁜 마음을 가지고 나왔던 종교 지도자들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잡으려고 나왔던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어쩌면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율법을 맡기면서 이스라엘을 부탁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느덧 이스라엘 포도원의 자기 것을 만들려고 하는 교만한 욕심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잊어버렸을까요? 주신 분을 잃어버리면 그렇게 됩니다. 받은 은혜를 놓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신앙의 행위를 하면서 신앙의 그 시작이 무엇이었는지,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게 되었는지를 자꾸 잊고 살아가요. 그러니까 자꾸 내가 희생한다고 착각하고 헌신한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다 주신 거예요. 자기 아들을 목숨의 피를 우리에게 다 쏟으시면서 우리를 죽음에서 살려주셨거든요. 이미 전부를 주신 분에게 우리는 당연히 무언가를 해야 되는 반응이 믿음인데, 자꾸 우리는 무언가를 기대하거나 또는 자기 만족으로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건 그분을 향한 굉장한 교만이죠. 오늘 어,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라고 되어 있어요. 포도원 누가 만들었어요? 이 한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이 한 사람을 나중에 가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구 절에 가면 포도원 주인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포도원 주인, 이스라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으로부터 인도하여 내서, 애굽으로부터 출애굽하여 인도하여 내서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또한 야곱으로부터 시작된, 이삭으로부터 시작된, 여러분 그 믿음의 민족을 하나님의 국가를 이루어 주시고 가나안이라고 하는 지금 이스라엘 땅 안에 그들을 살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모든 자리는 누가 한 거냐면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맡겼습니다. 누구에게 맡겼습니까? 농부들에게. 왕이나 선지자나 정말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그 사람들에게 맡겨주고 타국에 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도 은혜예요. 때가 이르매, 이 절에 보면 때가 이르렀다. 여러분, 때가 이르렀다는 표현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포도원은요, 보통 삼, 사 년 지나야 열매가 맺습니다. 그럼 여러분, 삼, 사 년 동안은 주인이 그 농부들을 먹여 살렸을 거 아니에요. 아무런 열매도 없는데 먹여 살렸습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과 똑같아요. 우리 믿음과 똑같습니다. 처음에 그냥 얼떨결에 교회 오고 교회 잘 모르고 또 신앙생활 오래 했지만 막 그렇게 막 기쁨이라는 게 아닌데 누군가가 자꾸 우리를 챙기고 돌아보고 섬겨줍니다. 우리가 뭘 한 것 같진 않은데 삼, 사 년의 시간이, 우리 믿음의 삼, 사 년의 시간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그러나서 이제 뭘 원해요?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 거예요. 원래는 다 줘야 됩니다. 다 가져가도 농부들은 할 말이 없어요. 삼, 사 년 동안 먹여 살렸죠. 그리고 열매가 맺어졌어요. 그 열매 씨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주인이 만들어 놓은 포도원에서 자란 거예요. 그래서 포도원의 소출을 얼마를 받으려고 보냈단 말이에요. 얼마를. 여러분, 지금 많은 것 전부 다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너 이제 삼, 사 년 기다렸고 내가 포도원도 만들었고 이제 너에게 내가 열매를 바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 열매를 바라는 이 주인의 마음과 다르게 그 열매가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에게 바라는 열매가 무엇이었어요? 하나님 말씀 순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야 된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는 게 뭐예요? 예배예요. 사랑하는 게 무엇입니까? 이웃사랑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그것도 전심을 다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이웃사랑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것을 기억하면 자연스럽게 섬기는 건데 이런 그 삶이 완전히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이 완벽한 열매를 바라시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여러분 그래서 무화과나무 기억하시죠? 예수님이 태어나라고는 완전한 열매를 바라신 게 아니라 여러분 이제 파괴라고 그냥 조금이나마 허기를 채울 수 있는 작은 열매 하나라도 이스라엘에게 바랬던 것이 소출의 얼마만큼만 조금만이라도 반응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길 바랬는데 보낸 종을 때려 때립니다. 사 절에 보면 다시 보냈더니 머리에 상처를 냅니다. 오 절에 보니까 이제는 종을 보냈더니 그를 죽여요. 세 번만 보낸 게 아니에요. 오 절 하반절 보세요. 또 그 외에 많은 종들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그러니까 주인이 세 번 보낸 게 아니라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계속 종을 보내요. 여러분, 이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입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라는 거예요. 계속 기다리시면서 자기, 자기 농부들, 자기 종을 보내요. 보내서 그들이 그 소출을 왕에게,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소출을 다 바치는 것도 아니고 소출이 얼마를 바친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이 포도원이 누구 건지를 고백하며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누구 겁니까? 우리의 삶이 누구 거예요? 우리는 자꾸 그것을 잊으며 살아가요. 그럼 하나님은요, 말씀을 보내주세요. 주변에 사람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을 자꾸 예배의 자리에 인도해서 네 인생이 네 게 아니야. 하나님 거야. 하나님께 반응해라. 말씀에 반응해라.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겸손하게 서라 라고 이야기할 뿐이에요. 여러분의 전재산을 다 바쳐라. 너의 시간을 다 바쳐라. 너의 열정을 다 바쳐서 교회를 섬겨라라고 하지 않아요. 소출의 얼마, 수고하고 노력하고 일한 너의 소출의 얼마, 이것이 내 인생이 하나님 거라는 걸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요즘에 뭐 주일날 예배 때 뭐 크게 얘기할 건 아니지만, 여러분 십일조를 드리는 게 왜 드리는 겁니까? 십일조를 드려라. 안 드려도 됩니다, 사실. 뭐 그거 드리고 안 드린다고 해서 구원이 결정되고 결정되지 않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왜 그것을 드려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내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인정하는 삶의 상징이에요. 십분의 일을 드리지만 십분의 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제가 살겠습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는 주일을 참 못합니다. 믿음이 연약하고 또 아직까지 그런 마음이 어려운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이게 상처가 될 수 있어요. 왜? 교회가 그동안 너무 돈, 돈, 돈 했던 것처럼 느껴지니까. 근데 여러분, 반대로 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얘기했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보면 그 십일조는 뭐예요? 이 교회가 운영되기 위해 필요한 재정이 필요할 게 필요하겠죠. 뭐 저희만 해도 뭐 본당, 교육관, 뭐 여기 상가 관리비, 또 저희 사례, 사역자들의 사례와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지려면 어쨌든 교회에 누군가는 교회에 헌금을 하고 헌신해 줘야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집합되어 있는 하나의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도 마찬가지 여러분. 물질만 십분의 일, 여러분 그런 거 아니에요. 시간도 마찬가지. 일주일에 하루는 경건하게 하루를 보내는 거잖아요. 하루만이라도 주님을 기억하며 보내면 나머지는 뭐예요? 나머지도 주님을 기억하며 사는 삶의 상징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육 일 내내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야, 어떻게 네가 일주일 내내 나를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겠니? 주일 한 번만이라도 집중해서 예배하고 나와 함께 교제하자. 나머지는 이 땅을 살아가야 되니까 살아라. 마치 부모가 야, 뭐 왜 자주 오니? 일 년에 그냥 명절 때만 보자. 한 번만 보자. 그럼 내가 너의 부모인 걸 인정하는 거고 너도 내가 자녀고 우리가 가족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요, 한없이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얼마의 소출, 네가 바라는 얼마의 삶의 자리에 대한 반응. 여러분, 우리에게 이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를 드러내는 삶의 모습이 있느냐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끝까지 이들은 능욕하고 죽입니다. 그러자 이제 육 절에 보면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여러분, 최후로 보내는 이가 있는데 바로 사랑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아들을 왜 보냈을까요? 사랑하는 아들을 그들에게 보내면 죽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자기 아들을, 자기 아들이 죽는다 할지라도 그 농부들을 포기하지 않고 싶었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의도와 상관없이 농부들은 야, 상속자를 죽이면 이 포도원이 자기들이 될 거예요. 끝까지 자기 거예요. 완악한 자들의 그 끝은 뭐예요? 끝까지 내가, 내가, 내가. 그러니까 바뀔 생각도 없고 바꾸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순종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 말씀, 모든 말씀을 자기 주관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늘 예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구절 보세요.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여러분, 우리를 위해 마지막으로 하나님 선택하신 그 최후의 카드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기 아들을 우리를 위해 보내셨어요. 만약에 네가 오늘 하루 예수를 버리면, 예수를 포기하면 너의 마음은 진멸된 포도원과 같을 거다. 우린 늘 예수님을 주로 고백합니다마는 우린 늘 예수님을 주님처럼 살아가지 않아요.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믿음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 내가 지금 예수가 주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세상에 더 많은 것들이 쏠려 있고 팔려 있습니다. 오늘 나의 주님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그 기쁨을 뺏어간다는 거예요. 그 포도원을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앗아간다는 거예요. 넌 누릴 자격이 안 되는구나. 왜요? 그 아들까지도 못 알아볼 정도로. 여러분, 그 아들이 어떤 아들입니까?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버림바 되었다. 버림바 되었으나 그 버림바 된 그들이, 그 아들이 모퉁이의 돌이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포도원의 농부로 살아간다는 건 때로는 버림받은 삶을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가지 말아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지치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먼저 샘플이 뭐예요? 버림받은 아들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것처럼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 드리고 하는 모든 것들은 내게서 뭔가 빼앗아가는 것 같고 내게서 뭔가 없어지고 내 것이 줄어드는 것 같으나 또 때로는 내가 누려야 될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겸손하게 숙여야 될 것 같으나 그러나 그것이 반드시 모퉁이의 머릿돌처럼 가장 귀한 자리로 채워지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필요한 자리가 무엇입니까? 내 안에 또 예수가 있는가? 내 안에 예수를 품고 살아가는가? 가정 안에서 예수가 주인인가? 내가 주인인가? 직장 안에서 내가 주인인가? 예수가 주인인가? 교회 안에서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나 때문에 하고 내 만족 때문에 하는 것인가? 예수님 때문에 하는 것인가? 여러분, 이 오늘 포도원 주인의 이 음성을 듣지 않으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이거예요. 예수를, 예수가 우리에게 왔습니다. 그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지 않으면 이젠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하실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왜냐? 내가 나로 꽉 차서 말씀이 들어와 일할 자리가 없고, 내가 나로 꽉 차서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해도 기도에 응답받을 역사의 자리가 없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모든 심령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며 순종함으로 나아가 말씀 따라가고 그 포도원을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늘 완악하고 교만합니다. 우리 육체가 얼마나 완악한지 틈만 나면 우리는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유익을 쫓아서 어느덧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나님, 내 안에 예수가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아버지 하나님, 예수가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완악함의 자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제 하루 또 그렇게 말씀을 붙들고도 내 안에 나를 주장하다가 또 무너진 자리가 얼마나 많은지, 분노하고 화를 내며 그 안에서 하나님 넘어지고 실족한 모든 이유의 자리는 아버지 어쩌면 아직도 버리지 못하는 내가 주인된 삶의 자리가 아니었나 생각하며, 다 주는 것이 아니라 소출이 얼마입니다. 은혜가 너무나 많은데 그 중에 작은 부분의 반응입니다. 하나님, 오늘 그 예수를 잊지 않고 주님 앞에 온전하게 그 작은 것들을 마음 다해 내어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예수로 삽니다. 예수면 됩니다. 예수로 오늘 하루를 마음껏 누리는 귀한 하루 되게 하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몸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